테니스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보는 HIT UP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포핸드를 실전 돌입해서 배워볼 텐데요. 그런데 오늘날 현대 테니스에서 포핸드를 파워 있게 치게 된 계기가 뭘까요?
네, 많은 선수들이 포핸드를 무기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빌딩 샷과 위닝 샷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스트로크를 잘 치더라도 볼에 파워가 없다면 하루 종일 게임이 지루하게 될 것입니다. 이때 포핸드 스트로크에서 파워 있는 한 방이 있다면 게임이 얼마나 편할까? 누구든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파워 있는 한 방의 샷은 빌딩 샷과 위닝 샷이라고 합니다. 위닝 샷에는 상대를 보고 효과적인 코스로 위닝 샷 하기도 하며 찬스가 생기면 무조건 down the line을 때리는 위닝 샷도 있습니다. 포핸드 빌딩 샷과 위닝 샷을 잘 치기 위해선 테니스 테크닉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몸의 힘을 어떻게 만들고 만든 힘을 어떻게 잘 사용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빌딩 샷은 게임 중에 힘있게 상대를 몰아 어려운 상황으로 만든 뒤 다음 샷에서 끝낼 수 있도록 하는 샷인 만큼 본인 몸에 힘이 있어야 합니다. 본인 몸의 힘을 최대한 끌고 와서 샷을 해야 하기 때문에 스탠스는 크로스 스탠스나 세미 오픈 스탠스를 사용해야 하고 본인의 샷이 상대 코트에 바운드 된 후 계속해서 파워를 유지해야 합니다. 코트에서 메디슨 공을 힘껏 던지는 연습은 빌딩 샷을 더욱 잘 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크로스 스탠스와 세미 오픈 스탠스는 체중 이동을 앞으로 쉽고 강하게 전달할 수 있고 파워 있는 샷을 쉽게 잘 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힘있고 원활한 체중 이동을 위해선 다리 사이의 간격을 어깨 너비 두 배 이상으로 넓히고 자세를 앉아서 안정감을 주고 지면을 차는 대퇴근의 힘을 사용해야 합니다. 골반과 허리 사용을 원활하도록 단단한 하체와 더불어 상체의 회전력을 쉽고 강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위닝 샷은 게임 중에 빌딩 샷으로 상대를 몰아 어려운 상황으로 만든 뒤 다음 샷으로 끝내는 샷인 만큼 본인 몸에 힘도 있어야 하고 날카로워야 합니다. 넘어온 상대의 공이 허리 이상일 때 위닝 샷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본인 몸의 힘을 최대한 끌고 와야 하고 상대의 공 스피드도 적절히 이용해야 하는 샷인 만큼 스탠스는 세미 오픈 스탠스나 오픈 스탠스를 사용해야 하고 본인의 샷이 상대 코트에 바운드 되기 전에 네트를 빠르게 넘어가야 하고 바운드 된 후 계속해서 파워를 유지해야 합니다. 코트에서 내디딘 공을 힘껏 던지는 연습은 위닝샷을 더욱 잘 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이때 힘있고 짧게 끊어 던져야 합니다. 세미 오픈 스탠스와 오픈 스탠스는 넘어온 상대의 공이 허리 이상일 때 체중 이동을 앞으로 쉽고 강하게 전달할 수 있고 파워 있는 샷을 쉽게 잘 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힘있고 원활한 체중 이동을 위해선 다리 사이의 간격을 어깨 너비 두 배 이상으로 넓히고 자세를 앉아서 안정감을 주고 지면을 차는 대퇴근의 힘을 사용해야 합니다. 골반과 허리 사용을 원활하도록 단단한 하체와 더불어 상체의 회전력을 쉽고 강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여기서 HIT UP 포인트! 테니스에서 포핸드 빌딩 샷과 위닝 샷. 파워 있는 한 방의 샷을 빌딩 샷과 위닝 샷이라고 합니다. 위닝 샷에는 상대를 보고 효과적인 코스로 위닝 샷 하기도 하며 찬스가 생기면 무조건 down the line으로 때리는 위닝 샷도 있습니다. 포핸드 빌딩 샷과 위닝 샷을 잘 치기 위해선 테니스 테크닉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몸의 힘을 어떻게 만들고 만든 힘을 어떻게 잘 사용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첫 번째, 포핸드 빌딩 샷. 빌딩 샷은 게임 중에 힘있게 상대를 몰아 어려운 상황으로 만든 뒤 다음 샷에서 끝낼 수 있도록 하는 샷인 만큼 본인 몸에 힘이 있어야 합니다. 본인 몸에 힘을 최대한 끌고 와서 샷을 해야 하기 때문에 스탠스는 크로스 스탠스나 세미 오픈 스탠스를 사용해야 하고 본인의 샷이 상대 코트에 바운드 된 후 계속해서 파워를 유지해야 합니다. 두 번째, 포핸드 위닝 샷. 위닝 샷은 게임 중에 빌딩 샷으로 상대를 몰아 어려운 상황으로 만든 뒤 다음 샷으로 끝내는 샷인 만큼 본인 몸에 힘도 있어야 하고 날카로워야 합니다. 넘어온 상대의 공이 허리 이상일 때 위닝 샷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본인 몸에 힘을 최대한 끌고 와야 하고 상대의 공 스피드도 적절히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스탠스는 세미 오픈 스탠스나 오픈 스탠스를 사용해야 하고 본인의 샷이 상대 코트에 바운드 되기 전에 네트를 빠르게 넘어가야 되고 바운드 된 후 계속해서 파워를 유지해야 합니다. 갑자기 몸에 힘이 들어가시나요? 게임 상황에서 포핸드 빌딩 샷과 위닝 샷으로 상대 코트를 공략한다면 정말 멋지겠네요. 자, 한 게임 하러 가볼까요? Let's go!
네, 포핸드를 응용 동작을 통해 배워봤습니다. 히트 up!